우리 김원재 작가님께서 우리 까마귀라고 했지 않습니까? 요 숲에 있는 까마귀가, 까마귀 하면은 보통 검정색 까마귀를 하잖아요. 까만 그 까마귀를. 그런데 우리 작가님께서 아까 설명하신 우리 하얀 까마귀라 한 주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떤 주제로 설명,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제가 까마귀를 주제로 선정한 데 있어서는 까마귀라는 동물이 가진 그 자체 이미지에 대한 것들이 좀 있는데요. 까마귀는 저희 동아시아권 문화권에서는 사실 이제 검, 온통 검정색인 새라서 좀 흉조로 인식되는 기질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까마귀가 갖고 있는 그 자체의 이미지를 좀 뒤집어서 표현하고자 하는 이제 목적으로 까마귀를 흰색으로 바꿔서 그리게 됐고, 그리고 어떤 무리나 환경 속의 개인이라는 주제를 좀 더 잘 표현하기 위해서 까마귀는 이제 무리 생활을 좀 강하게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동료들끼리 뭔가 무리 생활에 방해가 되는 동료는 내치기도 하고, 그리고 힘든 동료들은 서로 도와주거나 부모를 이제 돌보면서 살아가는 새로도 이제 유명한데, 이제 그런 무리 생활 속에서 이런 이질감을 갖는 색을 갖는 가진 까마귀는 어, 어떤 감정을 가지고 그 환경 안에 존재하는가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 까마귀를 소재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건 저도 이제 보니까 까마귀 하면은 까만 이제 그 그거를 연상을 하는데 하얀 까마귀라 해서 우리 김원재 작가님의 표현이 예, 어, 어떤 생각으로 이제 하얀 까마귀를 소재로 했는지 그게 궁금, 궁금했습니다.
네,
예, 잘, 듣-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